안녕하세요. 인턴이 간다 인턴 기자 양수빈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귀향길을 직접 담은 브이로그로 시작합니다.
현재 시각은 추석 연휴 시작 첫날인 삼 일 오전 여덟 시. 서울 고속터미널에는 출발을 기다리는 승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오늘 전국 고속도로 교통량은 평소 주말의 두 배 수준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타고 갈 버스는 사십 인승 차량인데요. 앞뒤로 삼십 분 간격으로 배차되고 있지만 이미 만석입니다. 짐칸부터 좌석까지 모두 꽉 차 있는 상황입니다. 출발한 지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 도로는 정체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집계에 따르면 서울에서 대전까지 평소 두 시간이면 갈 거리를 연휴 기간 동안에는 최대 세 시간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랜 시간을 달려 휴게소에 도착했는데요. 주차장은 빈자리를 찾기 힘들 정도로 가득 차 있고 화장실과 매점 앞에도 길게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시간마저 북적이는 모습입니다. 음식점도 휴게소 인기 메뉴를 찾는 손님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휴식을 마치고 다시 도로에 올랐지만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차량 행렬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드디어 구미 고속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출발부터 도착까지 이어진 긴 여정 동안 귀향길의 혼잡한 현실과 정체 상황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이번 추석 연휴 동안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 등 교통대책을 시행했지만 귀성객 증가로 체감 정체는 여전히 심각했습니다.
이번 브이로그에서는 추석 귀향길의 현장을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인턴이 간다 인턴 기자 양수빈이었습니다.